제가 지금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골프 갖고 이게 싸우자는 게 아니잖아요. 골프를 <laughs> 가르치면은 뭐가 어쩌네 어쩌네 그러는데 제가 오죽하면은 잘 유튜브를 안 해요. 왜냐면 좋은 거 가르쳐줘도 또 어떤 분이 그러잖아요. 한 박사님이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특허 냈으면은 재벌 됐을 거라고. 저 그런 욕심 없어요. 그냥 마케팅도 안 하고 와서 하고 싶으면 <laughs> 제자들한테 가르치다가, 저도 가르치다가 배우는 것도 많잖아요. 안 그래요? 그러면은 자, 왼쪽을 잡아야 돼요. 그래요. 뭘 잡아요, 왼쪽을. 그냥 골프가 이거란 말이에요. 이거. 골프가 이거예요, 이거. 네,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게 골프예요. 그러니까 편하게. 그러면 옆백을 할 때 어떻게 해요? 왼쪽 발목을 접으면서 이렇게 그냥 편하게 이렇게 하면 이게 등축이 왜 변해요? 그렇잖아요. 빨래를 갖다가 짜면은 이렇게 짜지, 이렇게 짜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서 짜지, 혼자 짜면. 그럼 여기서 가서 이렇게 그냥 발목 접으면서, 여자 선수들 발목 접으면서 가서 그 다음에 어깨 가면은 이거 얼마나 쉬워요. 이게 여기에 딱 락 걸리고, 그 여기서 이거 내리면은 지가 알아서 가지요. 남 치는 거를 자꾸만 보지 말고 그냥 여기서 그냥 그대로 가서 뭐 공을 봐요. 그냥 안 맞으면은 안 맞은 대로. 그리고 저렇게 맞으면은 고치면 되잖아요. 고치면 볼이 안 맞으면 가서 볼이 안 맞으면 고치면 되잖아요. 네? 똑바로 가게. 안 맞으니까 <laughs> 연습하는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TV나 뭐 유튜브 보면은 맨날 똑바로 가요. 그거 구라 게임이란 말이야. 어떻게 그러면 자기가 평생 나가서 1등 해야죠. 거기서 먹고 살아야지. 수학해가지고. 에? 그냥 편하게 편하게 그냥 안 맞으면 자꾸 고쳐가는 거죠. 말로는 인생하고 똑같다 그러면서 자기네들은 맨날 똑바로 가. <laughs> 방송 보면은 유튜브를 봐도 똑바로 멀리 가. 근데 왜 가르쳐요? 그런 거? 그렇잖아요. 저 같으면 안 가르쳐요. 가서 시합 돼가지고 맨날 돈 따고 놀지. 그렇잖아요. 근데 어떻게 사람이라는 게 삐뚤어도 갈 수 있고 잘 갈 수도 있고 덜 갈 수도 있지. 그러니까 제가 얘기는 동작을 배울 생각하지 말고 엄지발가락에 힘줘서 중심이 앞으로 가게끔 해서 머리는 항상 안녕하세요 해가지고 백을 해야지. 발목을, 예, 왼발목을 접으면서 우양우, 우양우, 그 다음에 들어갔으니까 어깨 가가지고, 예, 이거를 그냥 오른발 쪽에 내려라. 이 그립 끝을 오른발 쪽에 내려라. 이거 제가 2008년도부터 얘기한 거예요. 아는 사람은 알아요. 유튜브 맨 처음부터 저 골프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하신 분들은 제가 한박사인데 한박사라면 알아요. 뭐 알고 들어오셨겠지만. 그러니까 한박사의 달나라 골프라고, 달나라 골프가 왜 달나라냐면 중력 없는데 무중력에서 어떻게 골프를 쳐요. 눈밭에서도 못 치는데 공이 안 보여서. 중력이 없는 데서도 가장 치기 쉬운 골프가 제 골프다 그래서 달나라 골프라는 거예요. 다리 중력 없잖아요. 무중력. 그래서 달나라 골프예요. 그저 그만큼 쉽다는 거죠. 그냥 뭐 우양우, 우양우 내려 끝. 공 보지 마. 공이 보이는 거지. 공을 보면은 시신경이 뒤에 있는데 어떻게 힘이 안 들어가요. 꺾이고. 제가 자꾸만 뭐 나이도 많이 먹어서 이 말했다 저 말했다 그래서 미안한데 항상 발목을 접으면서 그냥 우양우해요. 예, 두 번에. 아마추어가 뭐 골프 잘 친다고 한 방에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때리고. 그래서 내가 만드는 거잖아요. 의식적으로 쳐서 그 다음에 무의식적으로 내려오게끔 만드는 거죠. 골프를 자꾸만 왜 공을 보고, 공은 보이는 거지. 그 다음에 중심 운동인데 뭘 공을 봐가지고 뭐 뻣뻣해가지고 어떻게 골프를 쳐요. 부드럽게 해가지고 치면 되지. 내 몸에서 멀리 하고. 왼쪽 발목 접으면서, 왼쪽 발목 접으면서 이렇게 접으면서 가봐요. <laughs> 얼마나 편하게 백이 되나. 예, 여기 엉덩이 쏙 들어간 부분 잡으면서 이렇게 밀으면, 아니 등짝이 타켓을 보라며요. 뭐 누가 그러잖아요. 말 다 뭐 오른 어깨 뒤로 뭐 빼라. 다 똑같은 얘기에 틀린 말은 없어요. 근데 발목 접고 가면은 다 이게 확실하게 온다고요. 말도 안 나오네. 근데 다들 보면 어떻게 돼요? 뭐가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머리가 복잡하니까는 골프 하는데 그게 되겠습니까? 생각을 하고 막 뭘 하면은 진땀 나고 뭐 힘 들어가고 힘이 안 들어갈 수가 없죠. 그립에 왜 힘을 줘요. 가만히 이렇게 있어도 안 빠지는데 이게 힘 안 줘도 이게 그냥 맞아서 가는데 이렇게, 에? 서 있어도 여기에 힘을 안 줘도 얘가 지금 오는데 몸쪽으로. 그렇잖아요.
아니 이게 여기에 달려야지 왼쪽에 달렸는데 왜 왼쪽으로 돌리냐고요. 근데 배꼽까지만 내리면 되지. 그럼 알아서 지가, 이게 도끼예요, 도끼. 골프가 공을 쪼개는 거예요. 도끼질이라고. 옆으로 도끼질. 이걸 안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 잘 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도끼질이라고요. 그냥 이렇게 도끼질이에요, 이거. 떨어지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만 그 멋에, 영어, 멋스러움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말고 내 골프를 찾으셔야 돼. 백 쉬워요. 그냥 발목 접고, 예, 그냥 우양우, 우양우 그거 가지고 어깨 가고 우양우 내리고 오른발 쪽에 내린다 하고 그냥 내리면 돼요. 내린다 하면은 그냥 빠져나가요. 여기 항아리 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어렵게 골프를 배우잖아요. 어렵게. 막 뭐가 복잡하고 당연히 해야 되겠죠. 저도 그렇게 가르치죠. 가르칠 때는. 근데 간단하다는 거에서 세분화해가지고 말할 때는 근데 그거를 저 사람이 가장 뇌에서 자기 배우는 사람이 뇌에서 알아듣는 그 포인트를 잡아줘야 그 사람이 그 동작이 나온다는 거지. 뭐 250 뭐 어떻게 치면 뭐 300 뭐 그건 너나 치는 거지 자기는 안 된다고요. 들어와서 하나 배우면은 나가면서 세 개 까먹는 게 골프인데 그렇잖아요. 영어 배우면 뭐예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예? 코쟁이 와가지고 있으면 말을 못하는데. 제 얘기는 어린애한테 대학교 교육을 배우면 되겠어요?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다운 골프를 치셔야지. 제가 얘기했잖아요. 한 선생이 정해지면, 1년을 쫓아다니면 90개, 2년을 쫓아다니면 80개 이렇게 칠 수 있다고요. 왜냐하면 만들어가는 거니까, 조각이니까 골프는. 그럼 뭐가 어려워요? 쉽게 그냥 발목 접고 그다음 백. 이게 백이에요. 이게 백. 발목 접고 어깨 가고, 발목 접고 어깨 가고, 이게 우양우 우양우 그다음 오른쪽에 내려. 뭔 공을 봐야, 공을 보면은 머리가 가지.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골프를 쉽게 생각하는, 어렵죠. 어렵지만은 쉽게 생각을 하고 남하고 똑같이 하면은 똑같잖아요. 남하고 좀 틀리게, 아 이게 어렵지만 쉬운 거구나. 우양우에서 발목 접고 어깨 가고 오른발 쪽에 내리고 공 보지 말고 그냥, 예, 머리 들지 말고 그냥 머리 쳐박고 그냥 눈으로 보이거나 말거나 그냥 내리고, 예, 여유 있게.
쉽다는 얘기예요. 골프가. 자기 몸에 자기가 알아듣는 말을 캐치했을 때는 굉장히 쉽게 가요. 골프가. 물론 항상 모든 게 시간과 돈이니까 투자를 해야 되겠죠. 돈도 시간도. 근데 쉽게, 아주 쉽게 생각을 하면은 발목 접고 어깨 가고 이게 백이에요. 이게. 그 다음 다운은 그냥 오른발 쪽에 내리고 그립 끝을 내리고. 쉽게 생각하시라고요. 그냥 언제든지 5, 6에 1, 5, 2, 2, 2. 어린이 교실도 무료로 체험 레슨 할 수 있어요. 교대 5, 6에 5, 2, 2, 2. 어린이. 그 다음에 그림은 언제든지 제가 미리 말씀하시면은 제가 그림은 정말 답답하니까 무료로 가르쳐드려요. 그림은 언제든지 오세요. 아셨죠?